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잘 지내고 계시죠? 요즘 날씨가 정말 화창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벌써 모내기철 5월달인데요. 이번 주 주말에 강화도 시골에 가서 모내기 예정입니다. 자, 모내기 잘 하고 돌아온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은 모내기 하러 가기 전에 좋은 차량이 올라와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뒤에 보이는 제네시스 G90 모델인데요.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빠진 옵션 전혀 없는, 단 한 가지 옵션도 빠지지 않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완전 무사고에 사고 이력까지 없는 정말 깨끗하고 좋은 차량이라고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5만 킬로인 완벽한 컨디션의 차량, 오늘 차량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멋진 차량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90 3.3 터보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무려 1억 1,800만원짜리 차량이고요. 3.8 프레스티지 모델에 추가할 수 없는 옵션, 전자 서스펜션까지 추가되어져 있습니다. 편안한 승차감, 3.8에서는 느끼실 수가 없는 전자 서스펜션 추가되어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실주행거리가 딱 5만 킬로밖에 된 차량이고, 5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차량이고, 외판 전혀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사고 이력까지 없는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가까이 가서 보겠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 LED 4점식 adaptive LED 라이트 들어가져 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단차 전혀 없는 클리어 상태, 단차 전혀 없는 깨끗한 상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본네트 위쪽을 보시더라도 돌팀 흔적 없는 깨끗한 본네트 상태, 5만 킬로의 주행거리가 말해준다고 말씀드리고요.
본네트, 휀다, 범퍼 단차 없이 깔끔한 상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라이트도 깨끗하고 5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차량이라서 클리어 상태 정말 보증해 드릴 수 있고요. 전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대형 라지에이터 크롬 그릴이 멋지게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제네시스 엠블럼 멋지게 되어져 있고 아래쪽으로 around view 모니터 들어가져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긴급제동 반자율주행까지 가능한 멋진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번호판 보시게 되면 3369번 메모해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귀한 3.3 프레스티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마력수가 일반적인 3.8 모델은 320마력인데 해당 차량은 출력이 좋고 연비가 좋은 차량인데도 출력은 370마력까지 정말 고출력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출력이 약 50마력에서 55마력 가까이 높은데 연비는 더욱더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세금까지 절약되는 3.3 모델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차 가격으로만 3.8 모델보다 700만원에서 800만원 비싸니까 이런 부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휠 보시겠습니다. 반광 크롬 타입의 DC 타입의 휠이 적용되어져 있고 스크래치 전혀 없는 휠 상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고차를 보러 가셨을 때 대부분 차량을 보시게 되면 이런 DC 타입의 휠 같은 경우 스크래치가 많은데요. 상품화에 신경을 많이 써서 스크래치 전혀 없도록 휠 4짝 복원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휠 복원 비용이 5, 60만원 가까이 하는데요. 유 대표가 복원 처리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광택 상태. 저 반대편 뒤쪽에 레이 차량이 보이는데 광택 상태가 이렇게 좋아서 반대편 레이 차량도 잘 보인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문을 열었다 닫게 되면 ghost door closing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기본적으로 조용한 실내를 위해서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와 ghost door closing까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상시 4륜구동, 지능형 4륜구동이 되어져 있어서 내 가족의 안전까지 생각해주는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뒤쪽 휠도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된다면 스크래치 없는 깨끗한 휠 상태라는 거 말씀드리실 수 있습니다. 자, 후면으로 와서 보시게 되면 브레이크 등이 길쭉하게 가로로 되어져 있고요. 방향지시 등은 두 줄로 가로로 길쭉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듀얼 머플러 장착되어져 있고 제네시스 레터링 중앙 쪽에 보시게 되면 버튼을 눌러서 전동 트렁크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3.3 람다 엔진에 튜닝 옵션이죠. 터보까지 올라가져 있는 370마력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지능형 H트랙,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내 가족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는 4륜구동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3.3 람다 엔진에 터보까지 올라가져 있어서 출력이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출력이 좋은 차량의 특징이 기아 변속비가 다르기 때문에 부드러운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부드러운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는 한 가지 더, 전자 서스펜션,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승차감이 3.8 모델과 비교하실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5.0 차량에만 들어가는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가져 있고요. 기어 변속비가 좋기 때문에 승차감이 더욱더 좋아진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프레스티지만의 메탈 슬레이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전동 트렁크 들어가져 있고 해당 차량 널찍하고 깨끗한 트렁크 공간 확인하시고요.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무침수 차량이라는 거, 깨끗한 무침수 차량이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걱정 안 하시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관인매매 계약서 작성 시에 완전 무사고 사고 이력 없습니다 라고 작성해 드리고 무침수 차량 100% 보증해 드린다고 말씀드리니까, 작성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엔다와 뒷범퍼 사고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단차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하시고요. 제가 비추죠? 제가 비출 정도로 광택 좋으니까 염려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 휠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60%에서 70% 가까이 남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반짝반짝한 외관, 광택 코팅을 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한 번 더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했기 때문에 더욱더 반짝거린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앞쪽 휠도 보시게 되면 깨끗하게 되어져 있어서 스크래치 전혀 없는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요. 앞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50% 내외 남았기 때문에 내년 여름 정도에는 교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관 보시게 되면 천정 부분 썬루프 들어가 있는 차량 상당히 귀한데요. 썬루프까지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라서 여러분들께서 썬루프 찾으시는 분들 이번 차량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외관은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깨끗하기 때문에 하자 잡을 곳 없는 청결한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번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한 차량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후레쉬를 켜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초코 브라운의 내장재, 진 브라운의 내장재가 적용되어져 있어서 상단, 중단, 하단 상당히 고급스럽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손잡이 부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이런 부분이 모두 프레스티지 모델이기 때문에 가죽으로 감싸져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프레스티지만의 특징이 있죠. 상단 부분 가죽 재질 이쪽에도 감싸져 있고 천정에도 가죽 재질이 감싸져 있습니다. 이렇게 프레스티지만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리얼 우드 적용되어져 있고 ambient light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DVD 플레이어까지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시트 보시겠습니다. 시트는 주름 하나 없는 초코 브라운의 고급진 시트가 들어가져 있고요. 프리미엄 나파 가죽 소재의 시트가 적용되어져 있어서 앉았을 때 착좌감이 상당히 좋고 부드러운 느낌의 소재, 촉감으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 보시는 것처럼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메모리 시트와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들어가져 있는 고급스러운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다시 한번 초코 브라운의 고급스러운 내장재가 적용되어져 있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 소재의 내장재가 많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3.8 프리미엄 럭셔리가 9천만원 상당을 하니까 해당 차량은 3.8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보다 2,800만원 가까이 신차가가 더 비싼 상당히 고가의 모델이라고 말씀드리고요. 3.8 프레스티지보다 승차감이 좋은, 연비 좋은, 세금이 절약되는 3.3 터보 프레스티지 모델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자, 유리 같은 경우에는 조용한 실내를 위해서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 적용되어져 있고 그 앞쪽으로는 전동 커튼이 위치하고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된다면 이런 옵션들 하나하나 챙겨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선택해 주시고 찾아주시는 옵션, 빠진 옵션 단 한 개도 없는 완벽한 풀옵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뒤쪽 실내 공간 보시게 된다면 듀얼 모니터, 고급차의 상징인 듀얼 모니터 적용되어져 있고 리무진처럼 누워서 가는, 리무진처럼 편안하게 누워서 가는 rest 기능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5대5 분할 시트까지 적용되어져 있어서 골프 모임이나 장거리 여행 시 사업용, 의전용으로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드리고요. 320만원짜리 VIP 옵션이 들어가져 있고 거기에 100만원짜리 썬루프까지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완벽한 컨디션의 차량 찾으시기 어려운데 이번 차량 준비했습니다.
완벽한 차량이기도 하지만 거기에 고급스러운 내장재, 진 브라운 내장재까지 적용되어져 있어서 적극 추천해 드릴 수 있고요. 가니쉬 부분이나 시트 부분 곳곳을 둘러봐도 최고의 컨디션, 최상의 퀄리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곳 저곳 차량을 둘러보셔도 어느 곳에 있는 차량보다 차량 컨디션 좋은 차량이라고 유 대표가 약속드리고요. 루프도 깨끗하고 전체적인 내장재, 외장재 모두 좋으니까 이번 차량 선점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니쉬 부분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시트 부분도 깔끔하고 이렇게 진 브라운 내장재가 적용되어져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LCD 창이 이렇게 있어서 온도 조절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으로 위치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챙겨 보시고요. 거기에 이렇게 그 내비게이션 후석 모니터까지 있다 보니까 요 여러 가지 검색 경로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리얼 우드 적용되어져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프레스티지만의 특징이죠. 양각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모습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기 기본적으로 뒤쪽에 장착되어져 있어서 올려놓기만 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넓은 트렁크 공간과 똑같이 넓은 실내 공간 약속드릴 수 있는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뒤쪽에서 앞쪽을 보게 되면 깨끗하고 깔끔하고 모던하게 정리되어져 있는 산타페시아 모습 확인하시고요. armrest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전체적으로 하자점 잡을 곳 없는 청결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져 있고요. 상단 부분 보시게 되면 벤틀리나 롤스로이스나 벤츠 S클래스와 동일하게 위쪽 부분이 어두운 톤의 흑갈색의 톤의 내장재가 적용되어져 있고요. 가죽 재질의 내장재가 적용되어져 있어서 소음 방지 기능도 좋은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반 프리미엄 럭셔리에 적용되어져 있지 않은 스웨드 내장재가 적용되어져 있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 소재의 내장재가 적용되어져 있어서 실내가 정말 고급스럽다라고 말씀드리고요. 화장 거울 위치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손잡이 부분도 가죽 재질로 감싸져 있어서 색상도 이렇게 맞춰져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뒤쪽에 프레스티지만의 특징, 뒤쪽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메탈 사운드 시스템도 마찬가지로 프레스티지에만 적용되어져 있는 옵션입니다. 이렇게 옵션이 빠진 곳 하나 없는 완벽한 옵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귀한 썬루프까지 들어가져 있는 신차가 1억 1,800만 원의 고가 최고가 모델입니다. 자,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요런 가죽 재질, 이런 부분 가죽 재질로 이렇게 감싸져 있는데 촉감이 상당히 부드럽고 좋다라고 유 대표가 약속드릴 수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오토 윈도우 스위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운전석 시트도 보시게 되면 터짐이나 벗겨짐 없는 상태이고 사용감 많이 없는 깨끗한 시트 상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22가지 방향으로 조절되는 에르고모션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가니쉬 부분도 깨끗하고 발판 부분도 이렇게 깨끗한 차량이니까 오셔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차선 이탈 경보장치와 후측방 경보장치 보험료 5%에서 8% 혜택 가능하신 거 아시죠? 혜택 보시고요. 미끄럼 방지 4륜구동의 차량이지만 VDC 미끄럼 방지 보조 기능도 되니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와 전자 파킹, 전동 핸들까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핸들 보시겠습니다. 핸들 보시게 되면 벗겨짐이나 터짐 없는 깨끗한 핸들 상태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블루투스 기능 가능한 차량이고 차간 거리 조절 스마트 센스 패키지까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해당 차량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 5만 192km라는 거, 5만 km밖에 되지 않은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5년에 12만 km까지니까 약 7만 km 가까이 보증이 남아 있으니까 이렇게 특급 컨디션의 차량 만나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방향지시등을 넣게 되면 사이드 뷰 모니터 추가되어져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차간 거리 조절 스마트 센스 패키지와 함께 더불어 쓸 수 있는 그 차선 이탈 경보 장치까지 있는 차량이니까 이런 부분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차선 이탈 경보 장치를 누르면 이렇게 계기판에 꺼지고요. 이렇게 켜게 되면 차선 이탈 경보 장치가 되니까 이런 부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여기 품질 보증서가 있죠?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인데요. 언제 시공했는지, 얼마에 시공했는지, 어느 업체에서 시공을 했는지까지 세세하게 나와 있는 거니까 이런 부분 챙겨서 꼭 가져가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위쪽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안내해주고 내비게이션까지 연동해서 안내해주니까 이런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2.3인치 대화면에 내비게이션 적용되어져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화면을 터치로 움직일 수 있어서 편안하게, 일반적으로 터치로 움직일 수 있어서 편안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진을 넣게 되면 어라운드 모니터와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챙겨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아래쪽 내려왔습니다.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아날로그 시계와 핸드폰 무선 충전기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공기청정 모드까지 가능한 차량이니까 이런 부분도 챙겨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토 홀드와 drive select, view monitor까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기 편안하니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어 노브 보시게 되면 깨끗하죠. 상당히 청결하게 되어져 있고요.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자동차 키 2개와 카드키 하나, 총 3개의 차키가 모두 준비되어져 있어서 이런 사소한 부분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3단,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겨울철에 많이 필요한데 이런 부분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통풍 시트 많이 원하시는데 앞뒤, 앞좌석, 뒷좌석 모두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이니까 이런 차량 여러분들께서 옵션이 빠진 것이 없는 차량, 이런 차량 만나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3.8 모델과 많이 비교하실 수가 있는데요. 3.3 터보 프레스티지 모델은 3.8 기본 프레스티지 모델에 비해서 신차가가 800만원에서 900만원 가까이 더 비싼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연비 걱정하시는데 연비 좋은 3.3 모델이고 세금 절약된다고 말씀드리고요. 승차감이 3.8에 비해서 월등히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승차감이 좋은 이유는 똑같이 3.8과 기어 변속비가 같지가 않고 높은 고출력의 모델이다 보니까 기어를 움직이는 효율성에서 상당히 3.3 프레스티지 모델이 유리해서 승차감이 좋은 이유가 있고요. 두 번째는 3.8 프레스티지에서는 적용할 수 없는 옵션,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승차감 좋은 차량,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 모델은 5.0 모델과 3.3 프레스티지 모델에서만 들어가기 때문에 좋은 승차감을 원하신다면, 편안한 차량을 원하신다면 이번 차량이 제격인 것 같습니다. 신차 가격도 3.8 프레스티지 모델보다 800~900만원 가까이 비싸게 완벽한 풀옵션의 차량이니까 이번 차량 정말 멋진 차량이니까 마음에 드셨다면 얼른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3.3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3.3 모델 중에 가장 비싼 신차가 1억 1,800만원 상당하는 차량이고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에 비해서 2,700만원 가까이 비싼 차량이니까 이번 차량 선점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옵션이 빠진 옵션 단 한 개도 없는 완벽한 풀옵션의 차량이고요.
검정색 외장에 인기 많은 초코 브라운의 내장재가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사고 이력까지 없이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휠 4짝 깨끗하게 복원해 드렸고, 거기에 광택 코팅을 거쳐서 유리막 코팅까지 깔끔하게 시공해 놓은 차량이니까 이번 차량 정말 자신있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 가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합리적이고 가성비 있는 가격 안내해 드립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은 6,050만원입니다. 6,050만원에 오늘의 차량 합리적이고 저렴한 가격에 안내해 드렸으니까 얼른 문의 주시고요. 시세보다 100만원에서 200만원 가까이 싸게 말씀드렸고, 시트도 예쁘고 고급스러운 진 브라운 내장재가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얼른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주말을 이용해서 시운전 해보러 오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이외에도 4천만원대 가성비의 G90 차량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대형차의 맛집 인천 엠파크 매매단지에서 촬영했으니까 가까이 계신다면 오셔서 많은 차량 비교하시면서 선택해 보셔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유 대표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 대표는 주말에 가서 강화도 시골에 가서 모내기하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